일단 약간 기본값으로 갖고 있자. 얘들아, 앞에 봐. 앞에 봐. 367번. 367번은 제일 기본이죠, 기본. 해가 무수히 많다. 얘들아, 해가 무수히 많다는 왜 많겠어?
0이 0을 곱해주니까 0이 곱해졌으니까.
얘들아, 이거는 봐봐. 잠깐만.
가 넣어줘니까.
방정식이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항등식에 대해서 생각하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항등식은 아니고 해가 무수히 많을 때는 아까 유빈이가 계속 설명했잖아. 그냥 정리를 다 했을 때, 그러니까 깔끔하게 좌변의 문자, 우변의 상수항으로 정리했을 때 0 곱하기 문자 형태가 0꼴이 되면 되는 거야. 이해되세요?
네.
이게 해가 어떨 때야? 무수히 많을 때야. 그러면 요걸 일단 분수인 거부터 킹 받죠. 그럼 봅시다. 얘들아, 그 원리를 가지고 보면은 분모가 다, 그치, 8의 그거니까 다 곱했다 치고, 그죠? 곱했다 치고 6x 마이너스 4. 그다음에 뒤에 거는 그냥 7 더하기 ax 하고 얘는 어떻게 돼요? 4x
4x 더하기 3.
4b죠.
아, 근데 왜?
여기까지 맞아요? 그러면 얘들아, 요걸 다 이항해. 무슨 말이야? 6 마이너스 a 마이너스 4 x. x끼리 묶은 거죠. 그리고 나서 우변으로 상수항을 다 이항하면 4b 플러스 3인 거 맞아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어요? 그러면 얘들아, 뭐랑 뭐가 0이어야 된다고? 지금 x 계수도 0이어야 되고요. 그러면 상수항도 뭐가 돼야 돼? 0이어야 되니까 b는 지금 얼마가 나와? 마이너스 4분의 3이고 a는 2죠. 고마워. 근데 두 개를 빼라고 되어 있으니까 4분의 11인 거 이해되세요?
네.
얘들아, 이건 바로 필기 하자. 이해되니?
4분의 11이
4분의 11이 복이 없다고요? 왜죠? 제가 어디서 또 삽질했죠, 그러면?
어딘가요?
어딘가에서? 제가 확인할게요, 잠깐만요.
왜 203이요? A 마이너스 B.
어?
4, 2와 4분의 3이 4분의 11 아니야?
아니, 여기가 틀렸어. 왜냐면 여기 플러스 3이잖아. 마이너스 3이구나. 에휴, 쯧쯧. 이런 걸 틀리면 안 돼요를 또 쓸데없이 보여줬네. 이렇게 되니까, 그냥 플러스가 되니까 얘는 얼마야? 4분의 그냥 5겠다. 4분의 5가 그러면 시영아 답이 몇 번이니?
5번이요.
5번이죠. 부호 틀리면 안 돼요. Thank you, thank you. 이해되세요? 그러면 얘들아, 368번 보자. 아, 일단 미안한데, 하고 하자. 미안해. 368번은, 얘들아, 이게 문제가 한번 꼬인 거야.
너무하네.
X가 뭐인 거 빼고, 0인 거 말고 타 해를 갖는다. 이거 무슨 말일까?
0이 아닌 해를 갖는다.
어떤 형태일까? 해가 무수히 많은 걸까? 해가 없는 걸까? 뭘까? 무수히 많은 거야. 이거 해가 뭐라고 얘들아? 무수히 많은 형태라는 말이, 그 어디 말이 중요한가 그러면? X는 0뿐만 아니라 다른 해도 가질 때, 거기다 밑줄 쳐놓으세요. X는 얘들아 뭐뿐만 아니라 다른 애들도 가질 때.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얘는 얘들아 정리를 한번 해보면 똑같이 우변, 이 문제랑 똑같은 거야. 똑같은 건데 367번이 좀 더 쉽다고 느껴지는 까닭은 해무수의. 그냥 대놓고 써져 있죠. 얘는 한번 꼬았죠, 말을.
타해.
타해가 있다라는. 예, 거기에 근데 다른 애라고 나와 있는데 타해라고 나와도 그 말이에요. 그럼 얘들아 이거 보자. 2a 마이너스 2x인 거 맞아? X 이항시키면? 그리고 나서 얘는 우변으로 넘겼을 때 마이너스 4b 더하기 12 형태인 거 맞아요? 여기까지 맞을까? 그러면 어디는 0이 돼야 되는 거야. 여기도 0.
A는
A는 1. 그 다음에 여기는 0이니까 A1, B는 3인 거 맞아요? 3 맞죠? 그러면은 두 개 제곱해서 10 나오죠. 이해되셨어요? 제곱에 더하는 값이니까. 이제 빨리빨리 쓸 수 있는 건 빨리빨리 쓰세요. 이해돼요? 저 워딩이 중요해. 0뿐만 아니라 다른 애도 가질 때 밑줄. 오케이? 그런 거의 끝판왕이 얘죠. 369는 차라리 말은 정확하게 나와 있는데 두 가지 다 아니? 라고 물어보는 거죠. 왜냐면 370번에 너네가 풀어봐야 돼서 여기까지 먼저 적자.
0.x는 0이 저거 368번에 포함되는 거죠.
얘들아, 저 점은 곱하기야. 이해되세요? 곱하기를 나중에 고등수학 때 저렇게 써요. 왜냐면 문자가 많아서. 그래서 여기 369번에서 다시 한번 분류를 해볼게요.
모든 식이 길어요.
그럼 방정식 활용, 아, 맞다. 시간 쓰고 하시지? 맞다, 맞다. 방정식 활용은 이러려고 했는데, 아, 식을 안 쓰네. 존 녀석이.
저기 1차 방정식의 풀이인가요?
네, 여기까지가 풀이에요. 놀랍게도. 그러니까 빨리 해야 돼.
활용보다 이거 풀이가 더 어려운 것 같은데.
활용은 너가 이제 익숙해져서 안 어려운 거야. 유빈아. 일단, 얘들아, 369번 해도 될까? 조금 시간 못 줄 것 같아. 369번 보면은, 얘들아, 제가 옆에 아예 표를 만들어 놨죠. 해가 많을 때랑 해가 없을 때. 해가 많을 때는 얘들아, 앞에 잠깐만 보세요. 0 곱하기 x는 무슨 꼴일 때? 0꼴일 때. 해가 없을 때는 반대로.
0 곱하기 x는 뭐 어쩌고 저쩌고.
그러니까 무튼 0이 아닌 거야. 그럼 이거는 해가 가는 수 있어, 없어? 근데 이거랑 얘들아 같이 가는 친구가 얘네랑 같은 건 아닌데 간혹 말을 헷갈리게 해서 하는 거. 해가 한 개인 경우 막 이딴 식으로 나와요. 근데 해가 한 개인 경우 여러분들이 사실 다 알고 있어요. 왜? 평상시 우리가 푸는 것들 대부분 해가 몇 개야?
딱 한 개요.
해가 한 개죠.
해가 한 개인 경우는 어떻게 될 때, 얘들아? A 곱하기 X가 B고 당연하게도 A가 0이면 돼, 안 돼?
당연히 안 돼.
안 돼요. 그럼 X는 A분의 B 형태고 여기 밑에만 0이 아니면 돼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어요? 이렇게 세 개 세트를 알면 돼. 그래서 봐봐. 해가 한 개라고 내가 얘기를 했지. 여기 해가 0 말고 다른 걸 갖는다니까 여기에 속하는 거야. 이해되십니까? 보자. 369번은 일단 해가 없는 거. 얘들아, 색깔 맞춰서 쓸게. 그러면 초록, 아니, 파란 색깔 보자. 아, 누가 만들었니? <laughs> 해가 없는 거 일단 정리를 해보면 a-1x, 왜냐면 이거 풀어서 넘긴 거예요. a-1x가 저도 레이저 빔 하고 있어요. 잠시만요. 3이죠.
그렇구나. 그럼 A는 4네요.
그러면 a는 아니지. A는 1이지.
오.
해가 없어야 되니까 봐봐요. 지금 제가 해가 없으려면 여기 우변은 정리했을 때 0이 아닌데 앞에 곱해지는 x 개수가 0이면 0 곱하기 어떤 수가 3일 수가 있어, 없어?
없어요.
그래서 해가 없다고. 여기까지 이해되셨어요? A 1인 거 이해돼요? 무슨 말이냐면 도현아, 여기 1 대입하면 0 곱하기 x가 3이 되는 x값 찾을 수 있니? 도현아? 어? 3이 어떻게 나온 거냐고? 7 마이너스 2 얘 넘겨서. 여기까지 이해되셨어요, 얘들아? 그리고 나서 얘들아, 밑에 식은 또 뭐래요? 반대로 해가 무수히 뭐하대? 많대요. 그러면 A가 그리고 1인 게 있어요. 그래서 얘는 b-1x는 다행히 아무것도 없네요. 그리고 나서 이쪽으로 옮기면 얘가 마이너스 지금 3이잖아. 5잖아. 마이너스 5 넘어가니까 20 빼기 10이네요. 여기까지 맞아요? 그럼 여기서는 x 계수도 그렇고 상수항도 그렇고 둘 다 뭐라고?
0.
이어야 되니까
C는 5예요.
네, C도 5예요. 그러면 다 제곱들의 합이니까 27이겠다. 이해되셨어요?
네.
얘들아, 그리고 270, 아니, 370번 내비 두고 일단 이거 서술형 두 개 보자. 서술형 두 개도 되게 중요한 문제라서. 오늘 이거 제발 복습해. 집에 가서 엄마한테 또는 아버지께 아니면 동생 앉혀놓고 본인 동생 설명해.
엄마 찬스를 써야.
아니, 엄마한테 설명해. 엄마한테 풀어주세요 말고 유빈아, 네가 일단 이해한 데까지 엄마 앉혀놓고 설명해. 엄마 내 말 이해돼? 그래서 설명하는 건 푸는 것보다 더 윗단계야, 얘들아.
저 엄마 언제 저 이해시키는데 안 시키는데 설명해봐라고 하는데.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설명해봐. 알았어. 일단 끝. 371번 보자, 얘들아. 시간상. 빨리빨리 내가 하나라도 너네한테 알려주고 싶으니까 봅시다. 얘들아, 이 문제는 복합 문제야. 왜 복합이냐면, X, 자, 한 줄씩 보세요. 371번 문제 다 봐. 또 지금. X는 마이너스 2가 1차 방정식인데, 2차항이 등장했어요. 그럼 얘들아, 1차 방정식이란 이 워딩을 보고 어디를 없앨 생각을 해야 돼?
차항을 없애야 합니다.
2차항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을 하려고 하면은
5a 빼기 2가 0이 돼야 됩니다.
얘가 무조건 0이어야 돼.
5분의 2예요.
5분의 2예요. 얘들아, 이거부터 생각해야 돼.
얘 누가? A가. 여기까지 맞아요? 그리고 나서 이걸 하고 나서 얘들아 마이너스 2를 대입하는 거야. 여기 마이너스 2를 여기다 대입하는 순간 우리 구할 수 있어 없어? 아무것도 못 구해요. 그러면 이 마이너스 2를 이제 여기다가 여기 항에만 흩뿌려주면 B 값 나오는 거야 안 나오는 거야? 나오는 거죠. 그럼 마이너스 2고 얘 넘기면 마이너스 4니까 3b 마이너스 1이 마이너스 4에다 마이너스 2니까 계산해보면 b는 얼마야? B는 마이너스 3분의 1인 거 맞아요? 여기까지 되셨어요? 근데 와, 마지막 끝에 문장 봅시다. 눈물 납니다. Y 계수 A고 상수 B. Y 계수가 뭐라고 얘들아?
그럼 할 이유가 있으시잖아요.
왜?
왜냐면 우리들을 가르치기 위해서.
아, 그것도 맞지. 얘들아, 이거 왜 그런지 볼게요. 지금 상수항이 2b인 1차 방정식의 해를 물어봤잖아. 아, 오늘 이거 눈이 너무 따가워서 그래. 변명이긴 하겠지만. 그래서 이거 보면 얘들아, 이 방정식이기 때문에 는 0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지금 상황이. 여기까지는 이해되세요? 그러니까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그러니까 얘 자체가 지금 뭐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방정식이라고 하면 땡땡하고 여기 무슨 식이 있는 형태 얘들아? 1차 식이 있는 형태죠. 지금 그렇게 된다는 거야. 5분의 2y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는 더하기 2는 0이잖아. 그래서 이 2를 뭐 할 거니까? 뭐 할 거야 우리가? 그래서 y는 무슨? 마이너스 5죠. 아, 정신 차리고 이항할게. 레이저 빔하다가 지금 부호를 두 번 틀렸네. 도영아, 이거는 거의 전해주는 메시지가 뭐야? 레이저 빔을 금요일에 했다가 나처럼 된다.
선생님처럼 많이 풀어보신 분고.
레이저 빔은 안 하는 걸 이렇게 직접적으로 보여주겠어, 도영아, 일부러.
아, 레이저빔을 하다가 2점을 틀리면 선생님한테 너무 혼난다. 이렇게 맞는 거 아니야?
일단 여기까지 이해됐어, 얘들아? 그 다음에 372번 좀 해도 될까요? 얘 이거 성립할 때 이거 1차 방정식 얘 해가 뭐 이따구로 된다. 그럼 얘들아, 하나씩 해. 성립할 때. 지금 요 줄 한번 보자. 요 줄이, 그러면 6a는 마이너스 2b니, 12b니까 a는 마이너스 2b야. 분홍색 줄 이해되세요? 그리고 나서 1차 방정식 얘 해가 이따구다. 그죠? <laughs> 이따구다라는 표현밖에 안 나오죠. 그럼 얘를 얘들아 문자 하나로 막 몰아야 돼. 근데 a는 마이너스 2b니까 상식적으로 a에다가 2b 값을 대입하는 게 훨씬 뭐예요? 이지하다. 그러면 x는 계산을 해보면 분모가 마이너스 6b야. 맞아?
그럼 분자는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6b에다가 2b네? 그럼 계산하면 마이너스 3분의 1이겠네? 그리고 얘들아, b를 나눌 수 있는 이유가 뭔지 알아요? 이거 그냥 나누면 안 돼요, 원래. 문제 끝에 보세요. 단 a, b는 곱해서 뭐가 아니래?
0이 아니래요.
그러니까 둘 다 0이 아니기 때문에 나눌 수 있는 거야. 만약에 이게 이런 조건이 없으면 나누면 안 돼요. 이해되셨어요? 마이너스 3분의 1을 그럼 어떻게 해줘야 돼? 마지막으로 <laughs> 여기다 대입을 해서 K값을 구해줘야 되는 아주 좋은 문제죠. 아주 주옥 같고. 그럼 마이너스 3분의 4죠, 일단. 여기까지 맞아요. 마이너스 3분의 4인 거. 그리고 나서 여기다 대입을 하면 3분의 얼마예요? 8이죠. 그러면 3분의 8K는 우리 도영이 표정이 정말 이렇게까지 문제를 풀어야 될까? 이런 표정이긴 한데 일단 여기까지 이해되셨어요? 마이너스 1, 2K. 그러니까 제가 지금 여기다가 4분의 3만큼 곱한 거죠. 그럼 4분의 3이면은 계산해서 9니까 K는 5겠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어요? K 5인 거 이해되세요? 필기 지금 하자.
K가